일 절, 이 절, 두 절 말씀 천백육십이 페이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우리 힘찬 목소리로 함께 다 같이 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스물다섯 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아멘. 아멘. 위기와 재앙을 극복하는 성도, 위기와 재앙을 극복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 전하고 함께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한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 예, 여러분 지도자가 참 중요하죠. 예, 지도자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 그 지도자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 국가의 그 운명이 예, 좌우됩니다. 예, 그 지도자가 잘, 잘 하게 되면은 예, 국가가 흥왕하고 또 부강하게 되지만은 이 지도자가, 이 나라의 지도자가 정말, 예, 정말 흐리멍텅하고 또 그 정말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면은 어, 정말 한 나라가 참, 예, 참 망하게 되는, 예, 그러한 어, 길에 들어서게 되는 거죠. 예, 우리나라 조선시대를 보더라도 그렇잖아요. 예, 조선시대에 예, 난, 어, 나라가 정말 큰 힘을, 큰 힘을 발휘하고 백성들이 정말 평안하게 예, 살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예, 조선시대에 그, 어, 여러분들 아마 잘 아시겠지만은 조선시대에 그 정치하는, 예, 그야말로 오늘날만 정치가들, 조선시대의 정치가를 보면 어떻습니까? 아, 다 그냥 다 제각기, 예, 나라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죠? 나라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예, 자기 당, 요즘 말로 하면 자기, 무슨 당, 무슨 당, 예, 자기 당의 그런 어떤 이익만을 보죠. 국민들이 어떻든, 예, 나라가 어떻든 자기 당만, 예, 그죠? 자기 당만 잘 되면 되는 거. 그래서 조선시대가 그런 식으로 갔지 않습니까? 뭐 노론이니 소론이니, 예, 뭐 이런 당파 싸움, 예, 그런 것들 얼마나 많았습니까? 뭐 남인이니 뭐 서인이니, 그죠? 북인이니 뭐 당파 싸움, 이게 끊일 날이 없었지 않습니까? 예, 조선시대가 예, 결국은 이런 정말 나라가 정말 이 당으로 분열돼 갖고 어, 그러는 바람에 결국은 일본한테 우리가 먹히지 않았습니까? 일본의 지배를, 침략을 당하고 이 일본의 그 지배를 당하는 이러한 정말 수모를 겪는 그런 지울 수 없는 그런 역사가 조선 말기 우리 우리나라의 그런 역사 아닙니까?
에, 요즘도 그렇잖아요. 요즘도 그런 조선시대와 같은 그러한, 그런 일들이 에, 정말 동일하게 벌어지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어, 요즘에 이 나라가 하나가 돼서 정말 나라를 위하고 국익을 위하고, 그죠? 국민들을 위하고, 예, 그래야 되는데, 예, 그렇지 못한 이러한 자기 당, 그죠? 자기 이익 아닙니까? 자기 이익만 챙기려고 하는, 예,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면 나라가 온전히 될 수가 없죠. 예. 그죠? 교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교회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가 돼야 되죠. 예, 하나가 돼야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보니까 우리 교회는 안 그렇지만 다른 교회, 시끄러운 교회들 보면요, 그렇지를 못해요. 예, 하나가 되지를 못하잖아요. 교회가 하나가 돼서 정말 아름다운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하고 아름다운 주의 모습들이 나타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 교회 안에서 양 서로 싸우고 양 파벌 일으키고 서로 다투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일들이 교회에 정말 이루어지면은요, 그건 그렇잖아요. 좀 그리스도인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세상에 그저 영향력을 행사해야 되는데 그렇게, 그렇게 해갖고 되겠습니까? 네, 되지를 못하죠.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이런 것을 생각해 볼 때에 참 우리가 하나가 되고 할 수 있는, 네, 그 역할을, 이게 사실은 이게 지도자가 하는 역할 아닙니까? 교회. 사실은 우리 송, 우리 그죠? 우리 사랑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 그죠? 우리 다 지도자들이에요, 사실. 영적인 지도자들. 예. 그잖아요. 세상에 영향을 끼치는 지도자들이거든요. 그죠? 우리는요. 아, 지도자는, 예, 우리 신창제일교회 지도자는 뭐예요? 예, 담임 목사. 여러분, <laughs> 담임 목사는 하나의, 그죠? 하나의 목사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보면요, 다 지도자들이에요, 지도자들. 아멘. 지도자들이에요, 지도자들. 그죠? 우리 지도자들이 바로 서야 되죠. 예, 이 어려울 때 우리 지도자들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기도해야 되는 거죠. 예, 여러분, 이 어려울 때 우리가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해야 되지 않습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마스크를, 저는 보니까 마스크를 쓰는 게 이게 상당히 정말 이 방해이고 이거 안 좋은 것 같고 하는데 보니까 써보니까 이게 좋더라고요. 보니까 좋아요. <laughs> 좋아요. 예? 왜냐하면 그잖아요. 내가 그잖아요. 다른 사람 의식하지 않고, 그죠? 내 안에서 정말 하나님을 뜨겁게 또 찬양할 수 있고, 그잖아요. 예, 우리는 너무 사람들 의식하잖아요. 사람들 뭐 어떻게 볼까 봐, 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봐, 그죠? 예, 뭐 그런 거 따지잖아요. 여러분 안 따집니까? 예, 여러분 다 여러분 그런 걸 따지잖아요, 우리가. 거기 얼마나 예민해 있습니까? 예. 그런, 그런, 그런 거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보다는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의 말에 거기에 더 신경이 쓰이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신경도 안 쓰이고, 예. 우리, 우리의 그런 모습들을 보이지 않습니까? 요즘 하나님 앞에 진실로 우리는 정말 기도할 수 있어요, 오늘. 오늘 이 금요 기도의 자리가 진실된 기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가 있어야 돼요. 기도가. 예, 기도, 형식적인 기도. 그냥, 그잖아요. 한번 그냥, 그냥, 그냥 눈 깜빡하고 한번 그냥 고개 숙이고 그냥 그걸 끝이는 게 아니라 진실된 기도가 나오는 것이 금요 기도가 되어야 되죠. 그죠? 우리의 그 정말 진실된 삶이 되어야 되는 거죠. 예, 그런 것이 되어야 돼요. 예. 여기 보니까 오늘 여기 말씀해 보니까 정말 중요한 지도자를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지도자들 보니까요, 어떻습니까? 예, 지도자들이 바르지를 못했어요. 예. 하나같이 어떻게 보면 악한 자, 여기 보니까 악한 자들이, 악한 자들, 지도자들이. 예. 이 나라가 정말 위기에 처해 있는데 여기도 보니까 위기에 처하니까 어때요? 지도자들이 모였어요. 하나님이 이걸 보여줘요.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걸 보여주셨는데, 예. 여기 보니까 주의 영에 이끌려갖고 성전 여기 바깥들의 동문으로 어, 하나님 주의 영이 이 에스겔 선지자를 이끌었어요. 그럼 뭘 보여주십니까? 거기에서 이 지도자 스물다섯 명의 여기에 지도자를 여기에 보게 하세요. 근데 이 지도자들이 백성들의 지도자들의 뭐예요? 여기 일 절에 보니까 고관들이라고 그랬어요. 고관이라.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고 그랬어요. 일 절 거기에 끝절, 끝절에 보니까 그랬어요. 지도자들이 아닙니까? 지도자들. 리더들이, 리더들. 예. 나라가 이렇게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이거를 극복하고 해결하고자 모인 거야 아닙니까? 예. 우리가 어려운 일을 하면은 그렇잖아요. 지도자들이 모이잖아요. 교회에서 어려운 일을 하면 그렇잖아요. 우리 교회 어, 또 지도자라 세운, 그죠? 지도자의 역할을 하는 장로님들, 장로님들 모여서 함께 회의하고 그렇잖아요. 의논을 하잖아요. 모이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여기에 어, 이들을 보니까 거기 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 아니라 그랬어요. 악당들이야 보니까 악당들. 예. 어떻게 보니까 좋은 사람들인 것 같은데 보니까 실상은 하나님 보시는데 이들은 악당이에요. 악당. 악한 자들. 예. 거기에 여기 에스겔 선지자가 여기 스물다섯 명들을 보니까 거기 좀 아는 사람이 거기 나왔던 것 같아요. 거기 두 사람이 나오지 않습니까? 앗술의 아들 여기 야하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여기 블라댜가 여기 나와요. 예. 예.
근데 여기 보니까 블야다는 우리가 뭐, 어떤 사람인지 몰라요. 전혀 모르, 모르, 저도 모르겠어요. 성경에 여기, 여기만 나와요. 어떤 사람이죠. 근데 여기 아하사자는 뭐냐면은 어, 예레미야서에 보면은 이 앗수르의 아들, 어, 거기에 보니까 앗수르의 아들 거짓 선지자 하나야, 하나냐가 나오는데 이 하나냐의 브라더예요. 형제예요, 형제. 보니까. 예, 이 블야다가. 하여튼 근데 여기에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들이 과연 누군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들의 이름을 보는데요. 이들의 이름을 보니까 이름의 뜻을 여기에 알 수가 있어요. 이 이름의 뜻을 보니까 알아보니까 야사냐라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는 그런 뜻이 있어요. 들으신다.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의미가 여기에 일 절에 나오는 여기 야사냐의 뜻이에요. 또 여기 블야다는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라는 뜻이에요. 예. 이들 이름들을 보니까는 아주 좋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좋은 뜻. 이 이름을 보면 알 수 있죠. 여러분 이름들 다 이름들, 저도 이름이 있고 여러분들도 이름이 있습니다만 대부분 그렇잖아요. 이름은 누가 짓어요? 가정에 부모, 부모가 낳아준, 날 낳아준 부모가 대부분 짓잖아요. 그죠? 이름을 줘요. 예. 잘 되라고, 그죠? 잘 살라고 이름을 아주 잘 줘요. 이름을. 예. 그죠? 여기 보니까는 여기 이들의 이들을 보니까 이들의 아버지 아술이나 여기 브나야를 보니까 아주 신앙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이름의 뜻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예. 오늘날도 보니까 여러분 이름을 보면은 아, 어, 얘는 어, 신앙적인 가정에서 이름을 줬구나라는 걸 알 수 있다. 이름만 보면 알잖아요. 그죠? 예. 성경에 나온 이름이라든지 그런 뜻을 가진 이름들을 보면은 아, 정말 신앙이 좋은 가정에서 이름을 줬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가정에서 이름이 지어졌던 것 같아요. 그런, 그런데 보니까는 이들의 보니 실상을 보니까 하나님 보니까 이름대로 그렇게 되어, 되는 삶을 살지를 못, 못했어요. 전혀, 전혀 상반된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구원하시는데 그것과는 반대되는. 하나님 보신가요? 얘네들은 악당이야 보니까. 악당. 예, 악당이야. 여러분 악당이 뭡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악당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게 악당이에요, 사실. 그죠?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자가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이 멸시하는 자. 예, 악당들이죠, 악당들. 그런 자들이 되어버렸어요. 예. 여러분 그래도 부모가 이름 지을 때는 그래도 잘, 예, 잘 되라고 그렇게 좋은 의미의 뜻을 이름을 짓잖아요. 음. 여러분 제 이름이 이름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예? 담임 목사 이름의 뜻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아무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제 이름의 뜻은 석진, 석진이잖아요. 석진인데 그 숙은 그잖아요. 그냥 한글 이름은 그렇게 알 수가 없고 한자 이름, 한자. 예, 한자의 이름을 하면 석진이라는 이름은 뭡니까? 예, 클 석자에 진정할 진자를 써요. 그래서 진정으로 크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예, 크다라는 거. 예, 진정으로 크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 예, 아마 부모님이, 저희 부모님이 아마 세상에서 아마 커져라 해갖고 아마 어, 그런 이름을 지으신 것 같아요. 예. 우리 교회도 이 클 석자를 쓴 분들이 있더라고요. 부목사님들이, 부목사님이 또 클 석자를 쓰더라고요. 저랑 같은 석이에요. 예. 또 한 분이 클 석자를 쓰더라고요. 예. 어느 날 보니까요, 예. 이 석자를 가진, 클 석자를 가진 세 사람이 트리오가 돼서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예. 다 같은 뜻의 이름을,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예. 하여튼요. 하여튼 그렇잖아요. 여기 이름을 지을 때는 좋은 뜻, 그렇게 산란한 그런 뜻으로 이름을 져요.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는 하나님이 보여주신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이 사람들을 보니까는 이름과는 전혀 상반된 삶을 사는 그런 악당들이었어요. 악당들. 예. 여러분, 그런데요, 이 세상에서 우리 이 하나님의 자녀들, 그죠? 우리들, 우리 정말 기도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이름을 주신지 아십니까? 어떠한 이름을 주셨을까요? 우리들에게요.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이름을 주셨어요? 어떤, 어떤 이름을 주셨을까요? 예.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이 정말 기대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그죠? 아버지잖아요. 그죠? 우리의 진정한 부모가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도요, 우리에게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어떤 이름인지 아십니까? 어떤 이름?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름을 주어주신 그 이름이 뭐냐면요, 그게 뭐예요? 성도라는 이름이에요. 성도. 성도라는 이름. 예. 하나님 우리를 성도라고 부르세요. 성도라고요. 예. 물론 우리가, 저는 목사입니다만, 목사요. 우리 장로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고 집사님도 계시고 하지만요, 그건 사실은 그건 그건 하나의 그냥 직분이고, 그전에 그 역할을 하는 그런 기능, 기능상의 이름이지 진정한 이름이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은 뭘로 부르시는 거예요? 목사나 장로나 집사로 부르시는 게 아니라 성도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성도. 성도. 예, 여러분. 성도라고. 우리 모두가 다 성도예요, 여러분. 성도. 하나님 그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성도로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가 뭐예요? 성도가. 성도가 뭡니까?
성도가 뭐예요? 성도는 무슨 뜻이에요? 뜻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거룩한 자라는 뜻이에요. 예, 영어로는 세인트라고 그래요. 세인트. 예, 세인트라는 게. 세인트라는 게 거룩이라는 뜻이에요. 거룩, 거룩한 자들. 자들. 예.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부르실 때 성도로 부르세요. 예. 예. 목사라고 부르시지 않아요, 여러분. 예. 장로라고 부르시지 않아요. 집사라고 부르지 않았어요. 여러분, 성도라고 부르세요. 하나님의 이처럼 이렇게 하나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성도라고 부르시는 이유가 뭡니까? 그렇게 되라고 하시고자 하는 뜻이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라는 거죠. 앞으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어떠한 삶이요? 거룩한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거룩한 삶. 거룩한 삶이 되도록 하나님 그걸 원하시고 계세요. 여러분의 성도라는 것은 거룩한, 예, 하나님의 이 뜻이 거기에 담겨 있어요. 부모가 자기 자식의 이름을 지으면서 거기에 뜻을 두듯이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예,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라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거룩함이라는 게 뭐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지금 길게 설명할 시간도 없고, 여러분 그 거룩함이라는 게 뭡니까? 세상과는 다르다는 거죠. 예, 거룩이라는 구별되는 거잖아요. 다른 거예요. 여러분 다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다르게 살아가야 돼요. 다르게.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마음 쓰는 것도 다르고 행동하는 것도 다르고 말하는 것도 다르고 달라야 된다는 거 달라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다 달라야 돼요. 네, 달라야 돼요. 여러분 다르게 살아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달라야 돼요. 기도하는 것도 달라야 돼요. 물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 기도의 내용이 달라야 돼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기도합니까? 예? 예? 그냥 중, 그냥 주구리장창 뭡니까? 뭐야, 뭐라는 거야? 좋은 거 달라고 그러잖아요. 무조건. 그잖아요. 예? 주구리장창. 그죠? 그러니까 뭐, 뭐든지 그냥 좋은 거 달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게 세상 사람들이 하는 기도죠. 근데 우리 성도들은 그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죠. 다르게 기도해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런 이유로. 그죠? 기도가 달라야 돼요. 기도가 달라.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기도한다면 이 자리에 나올 필요가 없어요. 예. 이 교회 나와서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자, 세상 사람들처럼, 그죠? 여러분 그렇게 살면 돼요. 그죠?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를 부르, 성도로 부르신 이유는 다르게 살아라고 그렇게 부르셨어요. 다르게 살아야 돼요. 다르게 살아요. 앞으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살아가는 이런 모든 삶도 다르, 달라야 돼요.
예. 다르게 살아가야 돼요. 거룩한 게 다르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품을 수 있어요. 마음 씀씀이가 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그냥 똑같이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마음 품고 똑같은 그런 감정으로 여러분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되죠. 다르게 살아가야 돼요. 다르게 살아야 돼요. 그런 삶이 거룩한 삶이에요. 성도예요. 성도. 성도예요. 이게 성도예요. 예. 하나님의 이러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런 하나님의 자녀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복을 주시는 거예요. 복을 주시는 거예요. 복을 주세요. 복을 주세요. 영생 복락의 복을 주시잖아요. 예. 우리가 결국 이 성도의 삶을 살아가면 나중에 어때요? 천, 예, 이 천국이라는 구원을 우리가 얻잖아요. 예. 영생 복락을 얻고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입고 하나님의 형통하심을 입고 평안을 얻고, 예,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예, 우리는 이거를 헤아리기가 참 힘들어요. 왜냐하면 너무나 세상에 쩔어 있어요. 우리는 쩔어 있는 게 우리가 세상 아닙니까? 예. 그 세상의 물을 빼야 돼요. 우리는 세상, 세상적인 거. 예. 너무 세상에 물들어 있어요. 타락해 있고, 마음이 타락해 있고, 감정이 타락해 있고요. 생각이 다 타락해 있어요. 우리는 지금. 여러분 달라야 돼요. 달라요. 다르게 해야 돼요. 다르게. 예. 오늘 여러분 기도하는 자리에는 뭡니까? 이 하나님의 이 성도로서의 정말 다르게 기도하는 것을, 이거를 훈련하고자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에 나온 거예요. 그렇죠? 오늘 이 기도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 그래서 이 에스겔 선지자를 그렇게 이 환상 중에요, 이 말씀을 보여주신 거예요. 이걸 보여주신 거예요. 이거를 오늘 여러분이 이 기도하는 자리에 정말 이와 같은 이 하나님의 이 뜻이, 정말 뜻이 나타나는 그런 기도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달라야 돼요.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 다르게 좀 기도해 보세요. 예. 그냥, 그냥 무턱대고 그냥 달라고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 다르게 한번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다르게 기도하려면 좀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뭔가 좀 신경 쓰고, 그죠? 기억하고 해야 되잖아요. 그냥 느끼는 대로, 그냥 필요한 대로 그냥 무조건 그렇게 달라고 하지 마시고 꼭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뜻을 우리가 분별하고, 그죠? 생각하고, 여러분 생각 좀 하세요. 생각을 해야 돼요. 기억하시고 기억 좀 하세요. 그죠? 하나님 마음을 좀 헤아려 보십시오. 예. 그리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예. 그렇지 않으면요, 우리는 성도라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예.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예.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죠. 여러분 기도, 이 기도 제목 다 받으셨나요?